애딩츄. 음. 아, 진짜 맛있겠다.
와, 이거 고기가 고기 봐봐.
근데 불판이 진짜 맛있지?
와. 호프집 온 것 같아.
<laughs> 근데 이거 이거 맛있을 것 같아.
아니,
콘칩이랑 혼종 아니야?
난 그냥 이 가격으로 비빔면 먹을래.
먹을래? 어때?
그냥 먹을래?
아, 먹자. 요즘 자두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. 아니면 이거?
이게 뭔가 실할 것 같아.
그래서 알이 커 보이지?
어. 와.
불꽃놀이다.
어.
좋아요. 먹어주세요.
오, 안 탔다. 딱 좋아. 아, 맞네. 우리 그때 탄내 났잖아.
어때?
좋다.
너 뭐야, 왜 찍어? 안 돼? 어디야? 흰 벽지에 가만 얼굴. 왜 안 되지?
미쳤어. 지원 선배가 어떻게 세차할지 궁금하다. 어, 맞다. 응. 소리 좀 작지 않아? 그래가지고.
떡볶이 진짜 맛있는데? 와.
야, 아니야. 아니면 그냥.
진짜 무섭다.
응.
근데 갑자기 근데 솔직히 음.
아니 이거 계란 먹어.
음.
너 뭐야? 누가 쫓아가냐?
하면 안 돼?
왜?
그냥 내가 설거지 해주는 게 고마워서.
아, 얼굴은 나가면 안 돼.
알겠어. 근데 옆, 옆모습밖에 안 나오는데.
그래도 안 돼.
그래.
미안해.
이 뭐 다 나와가지고. 야무지다.
이렇게 됐을 때.
응.
그럼 이게 육, 오, 사, 삼, 이.
다 할 거야 그렇게?
아니 아니 아니.
진짜해.
<laughs> 이거 오 하고 땡.
사. 에이 진짜 좀.
이거 이.
땡. 하세요.
자, 그럼 나 예매. 아니 라면 끓이고 바로 물 버린 다음에 다시 내놓으면 안 나?
아, 아 맞네. 라면 안 베리잖아.
아니 안 나와.
안 나오겠지?
나도 이제 없어졌어.
감자 왕크다. 그냥 요즘 한 개 된장찌개 데운 거밖에 없어. 이준호 화장실 갔대요.
오늘은 염통이랑 곱창은 양이 적길래 팩을 시켰어요. 그리고 오드레기.
이게 안 좋은 게 여기랑 여기랑 회사가 달라가지고 배송비 여기서 삼천 원 내고 여기 삼천 원 내고.
어.
말리고.
아니면 한번 닦아서 넣을래? 아, 잠깐만. 오리공차.
응.
는 아까 내가 씻어놓은 거. 두부 불려놓은 거라서.
그럼 이렇게 해줄게.
준호 브이로그.
실하네.
이거 막, 이제 막 파내야겠어.
이렇게 안 뜯겨.
왜 이러지? 아, 저번에는 일자로 했나? 안 쌓았지, 위에.
응, 응. 이게 어쩔 수 없이 층을 계속 쌓게 되더라고.
음.
응.
음. 음. 음.
와.
미쳤지?
응.
와.
두부 대용 같아.
응. 두부도 있어, 근데.
음. 안 먹어봤거든. 얘 염통이야.
응. 응. 맛있어.
그죠? 음, 나 이거 맛있다. 염통.
나도 염통 제일 좋아해.
음. <laughs> 음.
그니까.
부드럽다 되게.
그치?
순하고.
<laughs> 너 오늘 순하단 말 거쳤지?
어.
소곱창 먹는 순간 코가 올라오잖아.
오, 맛있다. 와, 진짜 다 들러붙었다.
응. 근데 맛있어서 용서다.
음.
응. 여기 좀 쓸게. 방- 진짜 방송하는 사람 같아.
<laughs> 맞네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
크, 미쳤다.
엘리지앙
도수가 잠깐만 봐야 될 것 같은데.
십육 점 사일사?
왜?
너무 이쁘게 잘했다. 진짜 알잘딱깔 씹네.
아, 재밌는 거 없나?
응, 가보자.
뭐? 이렇게 할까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가슴이 웅장해진다.
나도 면 좀. 음,
맛있어.
맛있다 여기. 이거 뭔가 좀 순하네. 아니 그 그 그 순한 게 자극적이지가 않아.
맞네, 약간. 맞네. 아니, 오빠 순하단 말 되게 많이 하는 거 같아가지고.
<laughs> 맞아. 나 나 난 진짜 순한 국물 좋아하는 것 같아.
원래는 야무지다 말만 해자.
어.
약간 참기름 나는 것 같아. 신기한 게.
응, 응.
맞죠? 응. 잘 안 찌지. 추장 잘 찌.
해 먹었어? 아, 참치 좋은 거 아니야?
음. 너무 맛있어.
와. 맞지? 나 맨날 이렇게. 귀여워서 나. 어, 이거 맛있어 여기. 어, 맛있겠다.
오. 저 진짜 술안주 아니야?
응.
저렇게 딱 나올 것 같아. 근데 저런 거 엄청 비싸게 팔잖아.
응.
하나에. 아, 저런 사람 실제로 있어.
응. 진짜. 있을 것 같지 않아?
어. 애기 그, 그 티비 이름 뭐야? 우리 몇 화 보고 있... 사 화 다 봤지? 아, 사 보고 있었나?
어. 반 안 잘라도 돼?
응.
양부터 먹었는데 이번엔 카야찜 시켰어요.
응, 먹고 있었네.
잘 쓰면 잘 쓰는 거 아니야? 니 먹어볼래 먼저?
응.
진짜 맛있잖아 이거.
일단 애기 먹을래?
응.
맛있지?
이러면 세 개나 나왔어. 밤인가 보다. 잼.
응?
밤 아니야? 잼 맛이?
음, 좀 그런 느낌. 근데 밤에서 이렇게 달아?
여기 그
뭐야?
감사합니다.
그래서 나 유산균 넣어서 그런가?
감사합니다. 어때?
음.
맛있어?
음.
그죠?
참지 마요. 음, 맛있어.
냉면 맛집인데? 그냥 냉면 전문점 만나.
음.
아, 꼬다리? 오빠 먹어.
아, 나 또 달리 이거 먹었어 아까.
응, 뭐야?
음.
짜잔.
떡.
모양.
술 먹고 들어가재.
음, 굉장히 맛있어? 좋겠네. 많이 안 먹었거든.
잘 안 발라도 돼.
진짜?
계속 안에만 있어가지고.
어, 됐다.